진짜 너무 심하죠? 이게 지금 새 거? 이게 원래 있던 거예요. 이번에 황사가 심하면서 오염이 더 심해졌던 것 같아요. 자주자주 갈아주면 됩니다. 두 개 세트가 가격이 5만원도 채 안 되니까 부담이 없거든요. 그래서 자주 갈아주고 있습니다. 네, 애터미 공기청정기 헤파필터를 교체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 세트를 사면 한 세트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저 공기청정기가 듀얼 팬이라서 필터가 두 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개입니다. 이렇게 두 개인데요. 일단 이거를 뜯어서 저는 이 공기청정기가 일단 용량이 커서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요즘 이번에도 얼마 전에, 지금은 비가 많이 오는데 그 황사가 굉장히 심했었잖아요. 그때도 이 공기청정기만 있으면 아주 안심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제가 뜯었습니다. 그리고 교체도 너무나 간단해요. 가격도 별로 부담스럽지도 않은 가격이라 저는 여기에 불이 들어오기 전에 자주 갈아주는 편이거든요. 자, 해서 뒤에 이렇게 열어주면 돼요. 간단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pre-filter, 가끔 물로 세척해주면 좋고요. 그래서 이거는 위로 이렇게 빼면 됩니다. 먼저 이게 탈취 필터거든요. 두 개인데 이거를 일단 빼주고요. 자, 사실 이게 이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저는 좀 창문을 잘 좀 열어놓는 편이라서 금방 이렇게 먼지가 <gasps> 엄청나죠. 네, 이렇게 시커멉니다. <gasps> 세상에. 네, 이렇게 엄청나죠. 네, 아마 제가 한 한 달 전에 열어봤을 때 이 정도 아니었는데 <laughs> 이 얼마 전에 황사 심할 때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이거 빼고 이것도 이렇게 그냥 빼주면 고 요거 이렇게 잡아당기면 됩니다. 네, 이것도 어휴, 이렇게 시커매졌죠? 네. 사실 저는 이렇게 될 때까지 두지 않고 좀 자주 가는 편이에요. 네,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여기에 화살표가 이렇게 여기 보이세요? 예, 있어요. 그거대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 화살표가 있으니까 화살표 방향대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.
그리고 나서 다시, 사실 원래 이게 세트로 이 탈취 필터도 같이 갈아주는 게 좋긴 한데요. 지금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해서 다시 껴주고 또 이렇게 껴주면 됩니다. 간단하죠? 너무 간편하게 할 수 있고, 가끔 자주 닦아주고, 지금 이 pre-filter 같은 경우는 물로 세척을 좀 가끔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, 필터 가격이 별로 비싸지 않으니까 자주자주 갈아주면 아주 쾌적하게 한 공기를 누리실 수 있어요. 네. 저는 에어컨도 좀 용량이 집 평형수보다 좀 큰 걸 쓰고요. 그래야 좀 넉넉하게 냉방도 이렇게 시원스럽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더구나 지금 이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용량이 좀 넉넉한 이렇게 2단으로 되어 있는 게 아주 좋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간편하게 애터미의 공기청정기 헤파 필터를 갈아 봤습니다.